화물차는 고된 장거리 운행과 무거운 적재로 인해 차량 부하가 큰 만큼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운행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때 특히 중요한 것이 바로 주요 부품들의 정기적인 점검 및 교체입니다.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차량의 성능 저하는 물론 운전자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어 반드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가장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차량의 심장이라 불리는 엔진입니다. 엔진의 마찰을 줄이고 열을 식혀주는 엔진오일은 사용기간이나 주행거리에 따라 성능이 저하되므로 교체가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일 년이 경과했거나 주행거리 오천 킬로미터를 넘기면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화물차는 장거리 주행이 많아 승용차보다 교체 주기에 더 민감하므로 오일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엔진과 관련된 또 다른 핵심 요소는 바로 냉각수입니다. 냉각수는 엔진에서 발생하는 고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부분을 소홀히 하면 과열로 인해 엔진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냉각수 교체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부품 손상은 물론 차량 정지 등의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정기적인 점검이 필요합니다. 단순한 소모품처럼 보여도 냉각수 관리는 곧 차량 전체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작업입니다. 마지막으로 타이어 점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타이어는 직접 지면과 맞닿아 주행을 책임지는 부품으로 마모 정도나 찢어진 곳이 없는지 수시로 확인해야 합니다. 장거리 화물차의 특성상 펑크나 균열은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상 유무를 자주 살펴보는 것이 필수입니다. 타이어 점검은 일정 주기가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일 년 단위 정기 점검을 기본으로 하며 간단하게 백 원짜리 동전을 타이어 홈에 넣어 마모도를 확인하는 방법도 널리 사용됩니다. 결국 화물차와 특장차의 안전 운행은 정기 점검과 부품 관리에서 출발합니다. 엔진오일, 냉각수, 타이어 등 핵심 부품에 대한 정기적인 확인은 차량 성능 유지뿐 아니라 도로 위 모든 이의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특히 무거운 화물을 싣고 고속도로를 달리는 화물차일수록 작은 점검 하나가 큰 사고를 막는 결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